오늘은 종과 자녀라는 제목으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한 유대인 부부가 그들의 첫 아기를, 어, 이제 아기를, 아기가 태어나서 이름을 짓는데 논쟁하다가 랍비를 찾아갔습니다. 랍비가 물었습니다. 무슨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까? 그랬더니 부인이 먼저 말을 했습니다. 남편은 시아버지의 이름을 따라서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길 원하지만은 저는 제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지어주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서로 자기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아이 이름을 지어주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랍비가 친정 아버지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요셉입니다. 그러더랍니다. 랍비는 고개를 끄덕이면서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면 시아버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요셉입니다. 그러더랍니다. 랍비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두 분의 이름이 다 요셉이라면서요. 아들에게 요셉이란 이름을 붙여주면 되잖아요. 무엇이 문제입니까? 그랬더니 부인이 말을 이었습니다. 시아버지는 말도둑이었고 저희 아버지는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내 아들이 시아버지의 이름을 딴 것인지 아니면 친정 아버지의 이름을 딴 것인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라고 했답니다. 랍비는 잠시 생각한 후에 대답을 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을 요셉이라고 지으세요. 그리고는 아이가 말도둑이 될지 혹은 정직한 사람이 될지를 지켜보십시오. 그러면 어느 쪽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서 아이의 이름을 지은, 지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라고 했답니다. 똑같은 요셉이란 이름도 같다는 것입니까? 다르다는 것입니까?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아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도둑놈의 손자인지 정직한 사람의 손자인지가 결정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자, 성도라고 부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은 거룩한 백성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의 말과 행실에 따라서 하나님이 아버지가 될 수도 있지만 잘못하면 누가 아비가 될 수도 있겠습니까? 마귀가 아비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라고 똑같은 성도가 아니다는 것입니다. 내 말과 행실에 따라서 내 아버지가 하나님이 될 수도 있지만은 자칫하면 마귀의 종으로 살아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삶이 마귀의 종이냐 아니면 진짜 하나님의 자녀냐라고 하는 그것은 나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나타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진짜 성도답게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답게 한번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말씀의 은혜 받는 것입니다. 세상 따라가면 우리는 자, 자칫하면 마귀 종노릇하다 인생 끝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그래서요, 믿음이 오기 전에는 율법에 매인 종된 인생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율법의 종노릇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요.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라고 사도 바울이 말씀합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율법의 노예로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에 매인 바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갇혀서 생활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여전히 종살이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랬습니다. 마치 다른 사람의 보호를 받던 유아기, 어린아이 때에는 스스로 선택권과 자유를 갖지 못한 것에 대해서 율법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년이 되어서 이제 어른이 되어서는 자기 재산권을 행사할 수가 있는데 바로 그때를 믿음의 때요 하나님의 자녀된 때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 절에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아무리 주인의 자녀라 할지라도 어렸을 때는 누구 보호 아래서 자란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서 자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우리 조선시대에도 양반집 자녀라 해도 누구에게 맡겨서 또 가르침을 받게 할 때가 있었습니까? 어떤 스승에게 보내서 어렸을 때는 교육받게 한 것처럼 이 로마 제국 당시에도 비록 주인의 아들이어도 어렸을 때는 스승의 그 초등교사의 아래서 배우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는 재산권을 행사할 권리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종과 같은 그런 음, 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삼 절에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 학문 아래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그랬습니다. 이 어렸을 때 믿음이 연약할 때 자기 스스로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할 때는 무엇에 종노릇 했다 이 말입니까? 율법에 종노릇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종노릇 하면 피곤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피곤합니다. 내가 저 율법을 다 지켜야 돼. 한 가지라도 어기면 나는 벌받아. 이런 생각에 붙들려 있으면 그 인생이 힘든 인생이 됩니다. 종노릇하는 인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법대로 하면, 율법대로 하나님이 심판한다면 우리가 죄인 아닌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법대로 하면, 법대로 합시다 하면 그 사람도 걸리지만 누구도 걸리겠습니까? 법대로 하자고 한 그 사람도 걸립니다. 하나님의 법대로 하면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얼마나 사랑이 풍성하신 분이십니까? 그 죄인들에게 법대로 하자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자신이 친히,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친히 인간의 죄값을 짊어지고 이 땅에 오시어서 대신해서 죽어주신 것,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의 은혜로 우리가 죄 용서받게 되고 율법에서 벗어나게 되고 해방되게 되고 의롭게 되어 구원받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판단하고 심판하고 정죄하기보다는 사랑하고 용서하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자 애쓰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사랑을 알기 전에는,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온전히 믿기 전에는 내가 뭔가 해보려고 그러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공로로 율법을 다 지켜가지고 구원받게 되겠다고 했으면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에 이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까? 없다는 것입니까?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율법의 종노릇 한 때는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됐다. 이제는 믿음의 법으로 은혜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무거운 짐을 스스로 짊어지려고 하지 말고 대신 짊어지어 주신 누구에게로 오라는 것입니까? 예수님에게로 오라. 예수님을 진실로 믿으라. 그분을 믿음으로 그 은혜로 의롭게 되어지고 그 무거운 짐에서 벗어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유대인 부부가 있었는데요. 아들이 갑자기 배가 아프, 아프다고 해가지고 금요일 오후에 병원에 갔답니다. 점심 먹은 것이 체하여서 그런 것이니 별것 아니라는 진단을 받고 약 처방 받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해가 졌습니다. 자, 유대인의 안식일은 언제 시작됩니까? 해가 지면 시작됩니다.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됩니다. 이 부부의 집은 아파트 십이 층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딱 눌렀더니 불이 안 들어옵니다. 왜 안 들어올까요? 안식일이에요. 안식일은 전기를 내려버립니다. 십이 층까지 애기 안고 걸어가야 돼요. 걸어 올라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집에 들어가서 전기 스위치를 올렸는데 불이 안 들어옵니다. 안식일이라고. 안식일인 줄, 안식일이니까 스위치 불도 안 들어와요. 스위치 올리, 올리는 것도 그것도 일이랍니다. 그게 일이라면 계단 올라가는 건 일 아닙니까? 문 여는 건 일 아닙니까? 너무 이 율법에 매여 있으면 이 종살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지켜야만 구원받겠다고 생각하는 율법의 노예 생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내 스스로 그 율법을 다 지켜야 구원받는다면 구원받을 사람 있습니까? 없다. 율법의 완성자가 누구냐? 그 율법을, 율법의 무거운 짐을 대신 짊어져 주신 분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가 믿어지면, 그 예수가 내 마음에 믿어지면, 그 사랑이 믿어지면 나는 성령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게 두 번째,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주인이 봤을 때 종하고 자녀하고 대하는 태도가 같겠습니까? 다르겠습니까? 같습니까? 내 자식하고 일꾼하고 주인이 볼 때 대하는 태도는 다릅니다. 일꾼이 좀 잘못하면, 종이 잘못하면 기분 나쁘고 혼내줄 수 있지만은 그래도 내 자식이 허물이 있고 잘못하면 누가 책임지려고 합니까? 그 아버지가 책임지려고 합니다. 부모니까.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종과 자녀로 사는 게 차이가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다 해야 돼. 내 공로가 있어야 돼. 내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내가 봉사를 많이 해야 되고, 내가 뭔가 선한 일을 많이 해야 하나님이 보시고 구원해 주실 거야. 아직도 율법에 묶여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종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기만 해라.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준 거, 그 사랑을 진실로 믿고 받아들이기만 해라. 그러면 너는 내 자녀가 된다. 내가 너의 구원을 책임져 줬다는 걸 믿기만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고 맡겨라. 내가 너 아버지다. 너는 내 자녀라는 거 기억하고 살아가라. 그걸 인정하고 믿고 살아가라. 내가 책임져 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믿어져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내가 다 지켜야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무거운 짐이 됩니다. 그런데 이 법 앞에서 그래, 나는 저 율법을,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어. 율법대로 한다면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야. 죄인이다. 그러니 내가 살 길은 누구에게로 가는 것이다요? 예수께로 가는 것이다. 예수를 믿고 의지하는 것이다. 예수만이 나를 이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실 뿐이다 라고 진실로 이 마음속에 가슴속에 믿어지실 때에 우리는 율법에서 자유함을 얻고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는 은혜가 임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신 주님이 믿어지실 때에, 그분에게 맡기고 사는 인생이 될 때에 우리의 삶은 은혜 안에서 형통할 줄로 믿습니다. 고난 중에도 감사가 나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오 절에요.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예수를 믿고 나서는, 예수가 나의 주님이 되신다는 사실이 믿어지고 나서는 이제는 나는 종이 아니라 누구다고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후견인 아래, 그 청지기 아래 있을 어렸을 때는 내가 종노릇한 것과 같았지만은 이제 성년식이 지나면 그 아버지가 성년식을 치러주면 그때부터는 이제 아들이다, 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녀가 되면 모든 재산권을 그 자녀가 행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종이 아니라 자녀의 신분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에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나니 되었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다 예수가 믿어지면 그 믿음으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말은 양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 아래 놓여 있던 자들이 믿음으로 창조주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회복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특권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누구를 믿을 때 양자가 된다고요? 예수를 믿을 때 양자가 되어진다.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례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새 생명에 연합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느니라 라고 하는 표, 표현은 새로운 인격과 연합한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은 세상의 정욕과 썩어져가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탕자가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때는, 방탕한 생활을 할 때는 망해가지고 거지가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정말로 참 초라한 신세가 되어서 아버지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버지가 나를 종으로만 삼아줘도 내가 감사하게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돌아왔는데 아버지는 어떻습니까? 종으로 생각합니까? 자식으로 맞아줍니까? 자식으로 맞아줍니다. 죽은 줄로만 알았던 내 자식이 살아 돌아왔다고 좋은 옷을 입혀주고 금가락지를 끼워주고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잔치를 열어줍니다. 거지같이 살았던 이 아들이 아버지 집에 돌아오니까 이렇게 자녀가 되어서 복을 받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 옷을 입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의 삶이 종의 인생이 아니라 어떤 인생을 살아가야 됩니까? 자녀가 되는 인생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 은혜를 아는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한 천민의 딸이 양반의 집으로 시집을 갔습니다. 하루는 시아버지 점심상을 들고 가는데요. 시아버지께서 문턱을 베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쩌나 생각하다가 친정어머니가 일러준 말이 생각났답니다. 친정어머니도 양반의 모든 가치관이나 말과 습관을 잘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잘 모르니까 자기 생각대로 말을 해줬습니다. 양반들 이래야 별거 없더라. 그저 님자만 자주 붙여주면 좋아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딸이 그 주무시는 시아버지를 향해서 아버님 발김 들어갑니다. 대가리님 치우십시오. 그랬답니다. 그 언어가 천민의 언어 아닙니까? 이게 양반집 시집 갔어도 아직까지 말과 행동이 어디를 따라가고 있습니까? 천민의 말들을 따라가고 있다. 그거를 이제 새 옷을 입었으면 말과 행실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달라야죠. 바꿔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옛날 따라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교회만 다닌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내 말과 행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달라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고 아름다워져야 그것이 바로 제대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과 행실까지 온전해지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옛사람을 따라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다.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참된 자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제 하늘의 유업을 받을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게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때가 차매 이제 율법에 완성할, 율법을 완성할 때가 되매 하나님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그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셨다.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나게 하셨다. 성육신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갈라디아서 사 장 오 절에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율법 아래에서 죄인되어 있는 사람들을 속량하시기 위하여 누구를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율법 아래 유대인으로 태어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율법을 다 완벽하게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을 완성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율법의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우리 인간을 속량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제물이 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찬식 하지만은 예수님의 몸이 십자가에서 희생 제물이 되셨고 예수님이 흘리신 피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사하는 생명의 피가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예수를 바라보고 믿는 사람들은 모든 허물과 죄가 용서함을, 속량함을 받고 의롭게 되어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늘의 상속자가 되고 하늘의 유업을 잇게 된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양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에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 자가 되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그 하나님의 언약을 믿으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잘 지켜서 공로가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믿으면, 복음을 진실로 믿기만 믿으면 그렇게 우리를 속량해 주시고 하나님의 양자로 받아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늘의 유업을 이을 자로 삼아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들의 영, 곧 하나님의 영, 다른 말로 하면 성령 하나님이 예수를 믿, 믿을 때에 우리의 마음에 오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마음에 임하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버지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를 믿고 언약을 믿고 기도하면 아브라함의 복이 내 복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복이 내 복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천국이 나의 천국이 되어집니다. 천국에 내 집이 있는데 뭐 강남에 내 집이 있는 것하고 비교가 되겠습니까? 별로 대답이 신통치 않습니다. 안 믿어지니까 그래. 안 믿어지니까. 이 세상 집은 낡아지고 무너지지만은 하늘에 있는 내 집은 영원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진짜 유업은, 재산은 <clears throat> 하늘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칠 절이요. 그 <clears throat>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이제 예수 믿으니까 너는 종이 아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는 하늘의 유업이 있다. 하나님이 기업이다. 믿음으로 승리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율법의 노예가 되어 종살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까지 내가 걱정하고 내가 염려하고 내가 무거운 짐 다 짊어지고 내 힘으로 내 공로로 구원에 이르겠다고 하는 그런 율법주의자가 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죽어주신 예수, 그 은혜로, 그 능력으로, 그 사랑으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제 종의 신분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 된 신분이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늘의 유업을 받을 자로, 아브라함의 그 복을 받을 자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형통하며 승리하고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